한국여론평판연구소가 매달 한 번씩 정기적으로 진행하는 여론조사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이경락 박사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네, 저 문경 오미자 한 잔 마시면서 하시죠.
아, 네네네.
<laughs> 그거 아주 좋아요.
저도 여기 와서 이렇게 그 마셔볼 엄두를 잘 못 내봐가지고 여유가 마음의 여유가 없어서 그랬는데.
예. 자, 이제 우리가 정기적으로 지금 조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한 달 전, 두 달 전, 석 달 전의 조사 수치와 추세를 비교하면서 설명을 할 수 있어서 예.
<clears throat> 네. 네네. 어, 네, 네, 일단 그 저희 여론조사 그 개요부터 좀 설명을 드리면, 일단 조사 대상 저희는 정례 조사기 때문에 매달 똑같은 형태로 하고 있습니다.
대통령 국정운영 평가부터 하실까요? 네.
그러니까 좀 잠깐 말씀드리면 어떤 제가 뭐 정확히 얘기는 하죠. 어떤 여론조사 기관 같은 경우에는 계속 방법론이 바뀌기도 하고 막 사람들도 바뀌기도 하는데 고정된 형태로 있어야지 잘 계속해서 이제 그 추세를 알 수 있는 거고, 전국 18세 이상 성인 남녀 1000명을 대상으로 했습니다.
네네. 예.
2023년 10월 6일부터 8일 동안 3일 동안 진행이 됐습니다. 추석 연휴 지나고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추석 민심, 그때 모아졌던 민심을 좀 보는 거라고 볼 수도 있겠고, 조사 방법은 무선 RDD 랜덤 그 디지털 다이얼로 해서 ARS로 그 무선으로 했습니다.
네.
무선 전화를 해서 했고, 일반적인 그 95% 신뢰 수준으로 봤을 때 플러스 마이너스 3.1%포인트 오차 범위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아까 말씀하신 이제 윤석열 대통령 국정운영평가, 이건 뭐 저희가 항상 제일 먼저 묻는 건데, 이번에 나온 결과를 보면 잘하고 있다가 38%, 그리고 잘못하고 있다가 60% 이렇게 나왔습니다.
예. 아, 그래요. 그 지난달에는 우리가 조사한 걸로는 37% 나왔었죠.
네네. 사실 뭐, 잘한 긍정평가가 37에서 38 되고 부정평가가 61에서 60 됐지만 뭐 아주 미세한 그 오차범위 내에서의 큰 차이기 때문에 사실 뭐 그 지난번에 좀 차이가 좀 예를 들면 저희가 왜냐하면 계속 40%를 유지하고 있었는데 지난번에 40%가 아래로 갑자기 이제 떨어진 이후로 이렇게 잘 회복되지 않았다, 이런 평가를 내릴 수 있는 수치로 나왔습니다.
네. 네.
네.
그렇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이게 40% 유지하다가 30으로 떨어지면 30%대에서 더 떨어지는 것도 우리가 염두에 둬야 되는데 더 떨어지지 않았다.
네네. 네네네. 네네. 거의 그거를 아직을 사실 통계적인 것들 사실 저희가 1월부터 계속 해왔지만 오차 범위 내에서 보면은 그냥 쭉 거의 40% 수준에서 그냥 계속 조금씩 차이, 오차 범위라는 게 사실 플러스 마이너스 3.1%이기 때문에 그 비율에 계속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네. 그래요. 예. 정당 지지도는요?
긍정평가는. 네, 정당 지지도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도 좀 더불어민주당이 오차범위 내에서, 그러니까 거의 사실 그 의미가 없긴 한데 더불어민주당 39%, 국민의힘 38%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뭐 거의 뭐 비슷하게 가는 거네요.
네네, 비슷합니다. 근데 이전 조사들에서 사실은 그 국민의힘이 계속 우위를 보였었는데 지난 9월 조사부터 역전되고서 이번에도 뭐 오차범위 내기 때문에 이건 차이가 없다고 볼 수가 있겠지만 어쨌든 나타난 수치로 보면 민주당이 뭐 어쨌든 1% 우위를 보인 걸로 이렇게 나타나기는 했습니다.
네. 그 국민의힘은 조금 올라갔고, 더불어민주당은 약간 떨어지고, 그런 정도의 변화는 있군요.
네, 네, 35에서 38로 올라가고, 네, 그 정도 변화는 있습니다.
네.
네.
자, 다음으로 질문한 게 어떤 겁니까?
네, 그 다음 질문한 거는 이제 다 내년 총선에서 어느 당이 인적 쇄신을 할 것으로 보이다.
인적 쇄신, 공천혁명.
네, 네, 그렇습니다.
예.
네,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계속 뭐 지난번에도 그 지난번 조사에서도 뭐 현역 국회의원들 얼마나 바꿔야 되느냐라는 조사에서 사실 과반수 이상 대부분 지역에서 이제 과반수로 이렇게 해서 바꿔야 된다 이런 여론들이 많이 나왔는데, 그러면 이번 조사에서는 내년 총선의 인적 쇄신을 그럼 어느 정당이 잘할 것인가 했을 때 국민의힘이 더 잘할 것이다라는 게 37%, 더불어민주당이 잘할 것이다라는 것이 50%로 해가지고 민주당 쪽이 더 높게 나타났습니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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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이거는 왜 그렇습니까? 이게 상식적으로 제 평론가로서는 이재명 더불어민주당은 인적 쇄신을 거의 못할 거다라고 하는 게 제 생각인데, 제 생각과 반대되는 여론이 지금 확인이 돼서.
이것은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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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사실은 인적 쇄신을 잘할 것인가라는 것들도 이제 기대 심리도 있긴 하겠지만 인적 쇄신이 필요하다라는 것들을 또 한편으로는 그런 심리도 반영하고 있는 측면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단순하게 잘할 것이다라고 예측하는 의견도 있지만 인적 쇄신이 필요하다라는 것들이 또 반영된 그런 의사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더 잘할 것이다, 여기에 좀 반영된 측면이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입니다.
네네. 동시에 이제 이재명이니까 하려고 하면 할 거다.
네네.
근데 김기현한테 인적 쇄신을 기대하는 것 좀 힘들다. 이런 판단도 있을까요?
네, 여기에서는 사실은 엄밀히 보면 좀 심층 인터뷰를 통해서 그 밝힐 필요가 있고, 지금 현재 조사에서 나온 거로는 섣불리 이제 매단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예. 자, 총선 지지 후보.
네, 그래서 이제 또 다음번은 이제 실제 내일이, 네, 그렇습니다.
네. 이게 정당 지지율하고 좀 다른 거죠? 예.
내일이 실제 투표일이라고 하면 어느 정당 후보를 찍겠느냐라고 볼 수 이런 질문입니다.
네네.
그런데 요것은 아직 그 후보군이 확실히 드러나지 않은 것들도 이제 감안해야 되고, 어느 지역 같은 경우에는 2선, 3선한 의원들이 계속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다 투표할 수 있다, 이런 것들이 다 복합적으로 작용한 거라고 볼 수가 있는데, 여기에서 봤을 때 더불어민주당 후보가 48%, 국민의힘 후보가 37% 이렇게 나와서 더불어민주당 쪽이 더 그 총선에 더 지지하겠다라는 의견이 더 높게 나타났습니다.
네네. 예. 이게 그 정당 지지율은 비슷한데 총선 때 찍겠다고 하는 것이 더불어민주당이 한 10% 위잖아요.
네네. 네, 그렇습니다.
이건 왜 그렇습니까?
이거는 부동층 쪽에서 나타난 것이 좀 크다고 보여집니다.
아하.
왜냐하면 아까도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정당 지지도는 저희가 물을 때 이렇게 묻습니다.
네네.
어느 당을 조금이라도 더 지지하십니까? 입니다. 근데 그랬을 때는 뭐가 되냐면 예를 들어서 그 질문에서도 부동층들이 사실은 일단 마음은 움직입니다.
음, 음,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지지하는 거니까 평소에는 아, 나 진짜 우리 나라 정당 마음에 안 들어 이렇게 하다가도 저희 설문에 대해서는 그래도 지금 조금이니까 지금 시기에 뭐 요즘에는 해서 그렇게 해서 답변하는 분들이 많은데 그렇게 봤을 때는 38대 37 정도였는데 당장 지금 투표해서 어느 당 찍으시겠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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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라는 거는 행동을 하게끔 어떤 행동을 예측하게끔 하는 그런 질문인데 그런 적극적인 응답에서 더불어민주당 후보가 많이 나타난 것은 현재로서는 부동층이라고 보거나 우리가 지금 이렇게 좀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런 분들이 더불어민주당의 지금 상황에서는 더불어민주당 쪽을 응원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음, 알겠어요. 자, 그 다음 질문은요?
예, 다음 질문은 그 요즘 워낙 이슈가 되고 있으니까 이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이제 어쨌든 불구속은 됐지만 이건 불구속이라고 해서 재판에서 무죄는 아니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불구속은 됐지만 이 지금 현재 알려진 이재명 대표의 여러 혐의에 대해서 그냥 시민들에게 유죄라고 생각하십니까?
음, 음,
무죄라고 생각하십니까? 그 물어봤습니다.
네.
그렇게 했더니 죄가 있다고 생각한다가 47%로 없다고 생각한다는 45%보다 오차범위 내이긴 하지만 좀 더 높게 나타났습니다.
음, 아, 그래요?
네네.
저는 이게 죄가 없다고 생각한다 45%가 놀랍습니다. 근데 이거는 그 1년 반 전에 이재명을 찍었던 사람들이 전혀 흐트러지지 않고 그대로 지금 이재명을 지지하고 있다는 뜻이 되는 건가요?
뭐 네네. 네네네. 네, 그게 이제 그 지지가 유지되고 있다라는 그 지지세도 있고, 그리고 이제 심리적으로 이제 그런 최근에 그런 것들을 봤을 때 여기서 밀리면 안 된다라는 심리들이 좀 많이 이제 그 여당, 그러니까 야당 쪽에서 계속 독려를 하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강하게 이제 결집하는 효과로 나타나면서 이렇게 있습니다.
음, 네. 음, 예. 이게 저 영장 기각 이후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영장 기각이 곧 죄가 없다고 생각하게 만드는 효과가 또 있는 거죠.
네, 맞습니다. 저희가 사실은 예전부터 저도 저널리즘 전공이기 때문에 한국 언론 보도 문제점을 예전부터 계속 지적했던 게 일단 구속이라는 걸 마치 유죄인 것처럼 대서특필하는 것들도 굉장히 문제가 있고, 그리고 1심, 2심, 3심이 있는데 3심 최종심 대법원 판단 같은 경우에는 1심 선고에 비해서 덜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아하, 예. 음,
그래서 요거는 약간 제가 다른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 대법원에서 예전에 이제 저희가 뭐 주병진 씨 문제가 됐었는데 주병진 씨 무죄 났거든요, 대법에서.
음, 음,
근데 그거를 아직도 유죄로 생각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하, 예, 예.
예, 그런 것처럼 뭐 사실 영장실질심사 같은 경우에는 여러모로 사실은 불구속이 원칙인데도 불구하고 마치 무죄로 생각하는 경우도 있고 실제 그리고 법에 판결한 내용을 보면 유죄를 인정된 부분이 많이 있거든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장에서 이제 불구속이 됐으니까 무죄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예, 그런 답변도 좀 많았던 것 같습니다.
네. 네, 그거는 이제 언론 보도도 문제고, 또 그런 식의 관행에 젖어서 그렇게 받아들이는 우리 국민들도 문제고 다 그렇군요.
네네. 네, 그런 경우가 좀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그 정기 여론조사를 발표해드리고 있어요. 이 조사는 다른 데서 한 조사를 우리가 소개하는 게 아니에요. 고성국TV가 여론조사 비용을 대고 한 달에 한 번씩 여론평판연구소와 손잡고 하고 있는 자체 여론조사예요. 지금 이런 사정을 자세하게 잘 모르시고 이 조사 결과 숫자가 마음에 안 든다고 자기 생각과 다르다고 뭐 이 조사는 조작이지 여론조사가 아닙니다 이런 댓글까지 올리시는데 저희 고성국TV가 여론조사를 조작하고 있다는 뜻입니까? 예, 여러분들 좀 댓글을 올리시는 건 좋은데 좀 생각 좀 하고 올려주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저희가 여론조사 발표할 때마다 늘 얘기하는 건데요. 이건 그냥 참고사항이다. 그리고 여기서 어떤 교훈을 이끌어낼 건가 라고 하는 것은 전문가들의 또 다른 작업이 필요하다.
네네네. 네네.
그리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라도 이것은 철저하게 객관적으로 돼야 된다. 우리마저 좌파들처럼 숫자에 손대가지고 여러분들 듣고 싶은 지지도, 예컨대 와 윤석열 대통령 지지도 55 나왔다. 뭐 국민의힘 지지가 50 나오고 더불어민주당이 30 나왔다. 야, 내년 총선은 무조건 이겼어. 여러분들이 듣고 싶은 그런 숫자 만들어내는 거 어렵지 않아요? 어렵지 않습니다. 표본 조사를 조금 표본을 약간 좀 손을 본다든지 하면 돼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잠깐 어디 취하듯이 말이죠. 예, 그렇게 조사 발표해 두는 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우리가 지난 5년간 문재인 종북 주사파 정권 때 우리의 자체적이고 독자적인 정말 객관적인 조사 하나 없어서 얼마나 고생했어요. 좌파들 발표할 때마다 저건 못 믿겠다, 못 믿겠다, 못 믿겠다. 그러면 아니, 우파도 직접 하면 되지. 그래서 시작한 거예요, 여러분. 이 숫자가 당장 여러분들 마음에 들고 안 들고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예? 여러분 마음에 들라고 이 조사하는 거 아니에요. 이 숫자에 숨어있는 뜻. 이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지 총선을 이길 거냐.
이걸 찾아내기 위해서 저희들이 적지 않은 비용을 매달 들어가면서 가장 객관적으로 이런 조작 같은 거 하지 않는 여론평판연구소하고 이걸 하는 것이고요. 저희 한국여론평판연구소의 조사는 지난번 전당대회 때 가장 객관적으로 조사했다고 하는 것이 이미 입증이 됐어요. 그래서 수많은 여론조사 회사가 당시 고성국TV와 여론평판연구소가 주도한 여론조사를 따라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기기 위해서 이걸 하는 겁니다. 이기기 위해서. 당장 기분 좋으라고 하는 조사가 아닙니다. 예, 그 점을 제가 여러분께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마지막 조사 설문항 좀 설명 좀 해주십시오.
네, 그 마지막 조사는 지금 사회 이슈 중에서 제일 중요한 이슈가 뭐라고 생각하는지에 대한 질문입니다.
네.
근데 이제 요것을 여쭤본 이유가 여러 가지 사회 이슈 중에서 어떤 걸 잘하는지 어떤 걸 못하는지 이런 걸 평가에 따라서 향후의 정책이나 혹은 선거에 있어서 공약을 어떤 식으로 낼지 이런 것들을 또 사전에 알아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조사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 가장 중요한 이슈가 뭐라고 생각하시느냐, 저희가 이 예시로 8개의 예시를 냈습니다.
네.
그러니까 법원에서 이재명 당대표 영장 기각한 거, 그리고 국방부 장관 등의 장관 후보자 지명한 거, 그리고 홍범도 장군 흉상 이전한 거, 발표한 거, 그리고 이재명 대표의 영수회담 제안, 그리고 그 방금도 이제 통계 숫자 중요하다고 말씀하셨는데 문재인 정부 통계 조작 감사 요것과 그리고 정부가 주택 공급 활성화 방안 발표한 것, 그리고 윤 대통령의 추석 연휴 민생 행보, 그리고 송영길 전 대표 민주당 대표의 돈봉투 의혹 수사, 그 자택 압수수색, 요렇게 해가지고 요즘 중요한 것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네네. 네. 네네.
이렇게 물었는데 가장 어쨌든 큰 관심을 얻었던 것들은 법원의 그 이재명 당대표의 그 영장을 기각했던 이슈가 제일 컸습니다.
네네. 이게 제일 컸어요. 그리고 이게 기각으로 됐기 때문에 이게 어쨌든 정치판에 큰 영향을 미쳐버렸어요.
맞습니다. 네네. 네네, 그렇습니다.
저기 강서구청장 선거에도 영향을 크게 미친 것 같아요.
네네.
예.
그게 그 여러모로 또 추석 때에도 이걸 가지고 저도 그랬었고 굉장히 그 활발한 가족들 간에서도 이제 논쟁이 벌어졌었던 이슈이기도 했었습니다.
네네. 네. 예. 그래서 저는 이제 되짚어서 보면 이게 마땅히 구속돼야 된다고 주장하는 것을 넘어서 될 거라고 했단 말이에요.
네. 네네네.
구속될 거라.
네네네.
구속되어야 한다는 것은 안 될 수도 있지만 그러나 당위적으로 돼야 된다고 주장하는데 그게 아니라 될 거라고 생각하고 그걸 전제로 해서 막 전국 운영을 짰어요.
네네네. 네. 네네네.
국민의힘이.
네네네.
그러니까 이런 국민의힘의 이 참 전략적 오류에 대해서 진짜 제대로 좀 짚어야 돼요.
네네네.
이런 부분들은 사실은 여러 가지 뭐 방법론상으로 시나리오 분석도 있고 있는데 다양한 시나리오에서 얼개를 이렇게 짜놓고서 대응을 해야 되는데 이제 그런 것들을 제대로 대응하지 못하는 경우에 정치적으로 이제 커뮤니케이션에서도 이제 미스가 나서 잘못된 메시지를 급하게 내다 보면 또 낼 수도 있게 되고 뭐 이런 문제들이 좀 발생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반면에 여기 보면 민생과 관련돼서는 우리 국민의힘 지지자들이나 국민들의 긍정평가가 꽤 있는 것 같아요.
네, 이 여러 가지 이슈들을 보게 되면은 저희가 사분면 표가 이제 보여질지 모르겠는데 거기 이제 그 X축은 국민의힘 지지자, Y축 세로로 된 거는 네, 민주당 지지자 이렇게 얘기가 나는데 여기에서 민주당 지지자는 요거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평가한다라고 본 것들이 이제 이재명 대표 영장 기각 아주 높은 수준에서 긍정적으로 보고하고 이재명 대표 영수회담 제안한 것도 아주 높은 수준에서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 그림 보여주시면 돼요. 예. 네. 네. 그러니까 완전히 더불어민주당은 이재명 사당화 됐다는 것이 이 표에서 확인이 되는 거예요.
네네.
예.
그리고 반면에 그 국민의힘 지지자 같은 경우에는 긍정적으로 평가한 것이 사실은 그렇게 많지는 높게 나타나지는 않았지만 어쨌든 문재인 정부의 통계조작 감사 발표한 것, 그리고 윤 대통령 추석에 민생 행보했던 것, 그리고 송영길 대표의 전 대표의 자택 압수수색한 것, 이런 것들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평가를 하긴 했습니다.
네. 네.
근데 여기서 조금 저희가 좀 눈여겨볼 것이 민주당 지지자도 부정적으로 보고 그 국민의힘 지지자도 이제 부정적으로 본 이슈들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홍범도 장군 흉상 이전이나 윤 대통령 장관 후보 지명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요 이슈가 왜 모든 그 지지층에서 부정적으로 되고 있는가, 요런 점 좀 파악할 필요가 있겠고,
네. 네, 이슈 관리를 잘 못했다는 뜻이죠. 예, 우리가.
네, 그런 것들이 네.
예.
그리고 하필이면 어떻게 보면은 앞으로의 좀 가능성이라고 볼 수 있는 게 여기서도 아주 뚜렷하게 양쪽의 긍정이라고는 할 수 없겠지만 그래도 좀 긍정 방향으로 볼 수가 있는 게 주택 공급 활성화 방안 발표 같은 것들, 아까 말씀하신 좀 민생 경제 쪽인 분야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예.
이런 부분들은 사실은 민주당 지지자들에서도 비교적 높은 편으로, 그리고 국힘 지지자도 높은 편으로 그래도 요 이슈는 그래도 긍정적으로 하고 본다는 거거든요.
네. 그렇죠. 그러면 이거는 중도층도 높을 거라는 걸 예상해 하거든요.
그렇습니다. 네네네.
그러니까 이런 민생 이슈를 체감도를 어떻게 높여서 국민들에게 다가가게 하느냐는 것이 이 조사에서 우리가 얘기하고자 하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이게 사실은 이런 통계가 하고 여론조사를 하는 이유가 이런 것들에서 어떤 것들을 앞으로 취해야 될 것인가, 이런 것들을 면밀하게 분석하고 끄집어내기 위해, 그리고 지금 시기에서는 우리가 잘한다라는 걸 보여주는 게 의미가 없습니다.
네. 네.
오히려 못하는 것들을 자꾸 끄집어내서 빨리 개선을 하고 이래야지 향후에 아직 남은 그 총선 대비 기간에 무엇인가를 할 수 있는 것이지, 그렇지 않고 뭐 지금부터 응원하고 아 그렇지 우리 벌써 아직 내년 4월인데 얼마나 많은 변수가 있는데 아 우리 지금 이기고 있어 잘하고 있어 이렇게 하는 거는 오히려 더 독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세부적인 어느 정책 방향이 더 국민들에게 호감을 얻고 호응을 얻고 있는가 이런 것들을 파악하고 자꾸 개발해 나갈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여러 가지로 이제 부정긍정을 이제 조사를 한 이유가 그건데요. 이게 이제 종합적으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이런 겁니다. 논란이 많은 이런 이슈, 좀 뭐 이를테면 홍범도 무슨 동상 이전 같은 이런 문제는 우리 자유파 입장에서는 너무나 당연하고 옳은 일이지만 어쨌든 중도층을 설득하기에는 좀 쉽지 않은, 예, 저 종북 주사파가 하도 막 이게 막 그 신화와 이미지를 막 만들어 놔가지고 이거를 근본적으로 깨부수기가 쉽지 않아요.
네네. 네네.
그러니까 이런 이슈는 옳은 이슈지만 정치적으로 우리한테 유리한 이슈는 아니다. 그러면 굳이 이걸 갖고 자꾸 판을 키울 필요가 없다. 오히려 민생 이슈는 더불어민주당도 감히 반대하지 못하는 이슈고 중도층도 다 공감하는 이슈인데 다만 이게 체감도가 별로 높지가 않아서 여기에서 지지가 그렇게 높아지지 않으니까 민생 관련 이슈로는 대통령의 민생 행보라든지 또는 원희룡 장관의 국토공급 활성화 방안이라든지 하는 것들을 어떻게 더 체감도를 높여서 국민들한테 더 친근하게 다가가게 할 거냐, 여기에 초점을 좀 맞출 필요가 있다.
네.
이 여론조사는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시사하고 있는 겁니다. 자, 뭐 더 자세한 말씀은 저희가 이게 저 선관위에 다 등록이 돼 있죠.
네네.
예.
중앙선거 여론조사 심의위원회 가면은 홈페이지에 저희가 매번 등록을 해서 그 조사한 전체 내용들 그리고 질문 내용들까지 다 공개하고 있으니까 더 자세한 내용들을 분석하고 싶으시면 해당 내용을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네. 네, 그렇게 해서 뭐 저 국민의힘이나 이런 데서는 저희가 독자 조사하고 있는 정기 여론조사를 꼼꼼히 살펴볼 거라고 생각하니까요. 여러분들도 선관위 가셔서 고성국TV 한국여론평판연구소 정기 여론조사 치시면은 로우 데이터까지 다 보실 수가 있어요. 예, 그렇게 해서 한 번 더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경락 박사님 마무리 한 말씀 부탁합니다.
네, 아까도 이제 통계에 대한 얘기 말씀하셨지만 그런 숫자를 조작해서 우리의 객관적인 지표를 모르게 하는 것들은 그거야말로 잘못된 것입니다.
네.
이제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전 정부에서 뭐 다 기억하시겠지만 통계청장 이렇게 교체되기도 하고 갑자기 몇 년 동안 진행되었던 통계 방식이나 이런 그 샘플링 방식들이 변경이 돼가지고 논란이 되었었던 기억이 있으실 겁니다. 이제 그게 지금 감사원 조사로 드러나고 있는데 무언가 숫자를 어떻게 좀 변경하거나 유리하게 바꿔서 나를 객관적으로 보지 못하게 하는 것은 장기적으로 봤을 때 나에게 큰 손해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뭔가 부족한 것을 제대로 알지 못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차원에서 이 여론조사도 그렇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정확한 것을 짚어내야지 향후에 개선이 되는 거지 그냥 정확하지 않은 걸로 으쌰으쌰 해봤자 그거는 심리적 위안만 될 뿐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여론조사를 봐주시면 앞으로도 아, 거기서 무언가를 더 우리가 잡아내야겠구나 이런 것들을 더 재미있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예, 이경락 박사님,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